유류물인 강판 조각 및 임의 제출물인 보강용 강판과 페인트를 영장 없이 적법하게 압수한 경우, 위 압수 조서를 작성하지 않고 압수 목록에 교부를 하지 않았다. 이것은 적법 절차의 실질적 내용을 침해한 경우에 해당한다거나 증거능력의 배제가 요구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유류물인 강판 조각과 보강용 강판, 페인트. 이게 이제 유류물과 임의 제출물 압수, 특히 유류물의 압수가 아주 거의 나오지 않는데 그와 관련한 사례여서 좀 특이할 만하죠. 유류물, 죽은 자가 남긴 물건, 임의 제출물, 소유자, 수지자, 보관자가 임의로 제출한 물건인데 여기 과정에서 임의성이 인정이 됩니다. 근데 압수 후에 압수조서도 작성하지 않고 압수 목록을 교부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이거 위법한데, 항상 위수중이라고 하는 것은 이익경량을 통해서 중대 위법만 배제하고요. 형사처벌의 가능성이 높은 것은 높은지 아니면 개인의 사생활의 보호이익이 더 큰지 이익경량을 해야 하는데요. 사실 이 사안을 싹 보면은 갑이 A가 이제 배우자예요. 아내예요. 어느 날 파주 쪽으로 드라이브 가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웬일이야 하고 같이 드라이브에 나섭니다. 그래서 남편이 운전을 하는데 도중에 가면 이제 대전차 방호막이 있어요. 이 대전차 방호막이 뭔지는 아시죠? 파주라든지 뭐 강원도 이렇게 북부지방에 보게 되면 이 도로에 어마어마하게 크게 콘크리트로 구조물을 만들어 놨어요. 이 구조물을 만들어 놓은 게 전쟁이 나면 이걸 폭파시켜 가지고 전차가 오는 길을 막자. 이게 대전차 방호막인데, 이쪽에서 이제 쭉 달리다가 대전차 방호막으로 틀어가지고 부딪힙니다. 그래서 확 틀어서 안에 조수석을 부딪히는데, 딱 부딪히고 났는데 여자가 으 하면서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다시 후진을 합니다. 후진을 촥 해서 이쪽 잔디밭까지, 아니 이쪽 풀숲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서 쾅 부딪힙니다. 그래서 이제 방호막을 2회 충격 후 충격하여서 살해를 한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에서 처음에는 그냥 지나갔다가 나중에 이제 보험회사에서 조사를 하죠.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보험 가입이라든지. 그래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 공업사에 가가지고 공업사에서 이제 임의 제출을 하고요. 사실은 이 유류물들은 여기 뒤에 이 풀섭에도 그 자동차가 떨어져 있죠. 부품들이. 그래서 이 부분을 주워다가 이제 유류물로 제출한 사건이에요. 그러면 이 과정 자체는 일단 임의성은 인정되지만 압수 목록을 교부하지 않았다. 이건 큰 위법으로 볼 수도 여지가 있지만 여러분들 생각할 때 어때요? 죽일 놈이죠. 잡아 조져야죠. 그래서 형사소추의 가능성이 아주 큰 사안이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증거능력이 있다라고 본 사례입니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